힐스테이트 평택 화양을 분양 중인 화양택지개발지구는 무궁무진한 개발 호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부생활권 국제 핵심 물류 제조 기반, 항만 관광 휴양 기능 부여한 생활권으로 발전을 하고 있으며 자동차 클러스터 조성, 케이티엑스 안중역 개발, 평택항 탄소수소복합지구, 만호지구 개발 사업 등 많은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경기경제청 평택 포승지구에는 구백육십억에 달하는 투자 유치협약을 체결 완료하였으며 경기경제청 제조물류기업 사 개사 투자협약도 완료되었습니다. 나노신소재 연구개발단지도 현재 조성 중에 있습니다. 평택 포승 비아이엑스지구에는 육천오백육십억 투자 유치 완료하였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액화수소 에너지 전문기업 유치를 통해 수소 모빌리티 클러스터 구축을 위한 기반시설도 마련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 사업 보상 완료 약 일조 이천억대의 경제 파급 효과, 약 삼천여 명의 고용 창출 글로벌 관광 거점 조성 평택호 관광단지, 평택시 농업생태원, 오성놀이광장, 해양생태공원, 그린수소단지, 수변천 친수공간, 스마트팜 테마파크 조성으로 관광지 조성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유일 국제무역항인 평택항은의 배후단지 약 이천억 원의 경제 유발 효과 및 육천여 명의 고용 창출까지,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이조 삼천억을 들여 자동차 수출입 일 위, 여객 수송 실적 일 위, 교통 인프라 확충, 신곡 제여객 터미널, 포승 평택역까지 철도 개발 등 국내 인천항, 부산항에 이은 최대 규모의 항구로의 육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경기경제자유구역 안에 들어서는 현덕지구에는 칠십만 평 복합 클러스터 조성 개발 사업이 한창 진행 중이며 탄소중립 기반 스마트 그린시티 조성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경기도청에서 스물두 개 공공기관과 민간기업이 참여 및 투자협약 체결 완료 후 향후 배후 산업단지의 수소기업 입지 시 약 삼 점 영팔조 원 경제 유발 효과, 오 년간 약 이 점 오만 명 고용인원 창출이 기대됩니다. 이 밖에 안중역 역세권 개발 계획도 평택시 이천삼십오 년 계획에 잡혀 있으며 약 백오십육만 평 여의도 면적의 두 배 달하는 택지 개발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일 단계에서 이 단계 순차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현화지구, 송담지구, 화양지구, 안중역 역세권 도시개발축 형성할 예정입니다. 화양지구 주변의 산업단지를 살펴보면 권역 내 산업단지 팔 개소 및 삼성반도체, 엘지전자, 현대자동차, 쌍용자동차, 현대자동차 협력업체인 주식회사 만도 등 대기업들이 화양택지개발 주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팔 개 기업체 및 약 이만 명 주택 잠재 수요 존재와 직주 근접 수요 증가 예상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포승 일반 산업단지, 포승지구, 마산국가산업단지, 평택 비아이엑스 경기 경제자유구역, 어연안신 일반 산업단지, 고렴 일반 산업단지, 형곡 일반 산업단지, 드림테크 일반 산업단지, 오성 일반 산업단지, 식품기업 평택공장 등 많은 산업단지들이 사업지 주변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포승 비아이엑스 지구는 육십이만 평을 개발하며 인구 삼천사백팔십이 명이 목표 천삼백육십팔 세대 물류산업 클러스터로 현재 조성 중에 있습니다. 평택 화양지구 힐스테이트 아파트 이번 편에서는 주변 개발 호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화양지구에 들어서는 일군 브랜드 프리미엄을 원하신다면 줍줍분양센터 일오구구 삼칠구구 연락주시면 모델하우스 직원이 친절한 상담 약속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